날마다함께하는매일기도.
자녀를 위한기도 일곱 번째 시간으로 가장 절망적일 때가 회복의 시기임을 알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바벨론 2차 포로 귀환은 사울왕이 아각을 놓아줌으로 하나님께 버림받게 된 계기가 된 아각의 후손 하만에 의해서 127도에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전체를 말살하려는 절대 절명의 위기 가운데 에스더 여왕이 죽으면 죽으리라는 일사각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열납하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또한 2차 귀환의 책임자인 학사 겸 제사장 에스라가 성전을 중심으로 한 언약 신앙의 공동체를 온전히 회복하기 위해 먼저 성벽 쌓기를 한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에게도 과거의 성적이나 지난날의 잘못을 가지고 미리 속단하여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처음부터 다시 차근차근 시작하여 땅의 회복, 토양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했다는 것처럼 우리 자녀들에게도 지난 잘못이 무엇이었는지 바로 알게 하시고 우선순위를 올바르게 정하지 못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며 자신에게 익숙하고 너무나 편하여 소중하게 가져왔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필요 없는 것은 가감하게 끊고 버리지 못한 것은 버리는 반성을 통하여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공부하기 힘든 분위기와 환경 속에서도 옛날이나 지금이나 소위동심 인성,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남다른 고생과 환난을 겪었지만 정의기소 불능 이를 극복하고 이긴 사람임을 알게 하시고 이길 힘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더하여 하나님 아버지, 육신의 건강과 속사람이 튼튼해짐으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강건함을 주시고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주의 법 안에서 놀라운 진리를 깨닫게 하여 주심으로 모든 일의 원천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과 이 삶의 쓰라린 고난과 역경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준비 기간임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구하며 나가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